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기술적 분석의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유월의 마지막 영업일이자 예, 상반기의 마지막 영업일입니다. 뭐 이천이십사 년 출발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많은 것들이 마무리되는 그런 날이고, 어, 하루 잘 마무리하셔가지고 또 깔끔하게 하반기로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어제 그 지디피 조정이 발표가 되면서 조금씩 성장이 둔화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좀 느낌이 들고 있죠. 다만 결국은 어찌되었거나 이 성장에 있어서 가장 큰 방점은 고용이 아닐까. 예, 어떻게 보면 고용이 이제 어떤 경기에 있어서 뭐 후행 지표라고 볼 수도 있는데, 결국은 이 고용이 꺾이는 것이 연속적으로, 그러니까 한, 한 달은 뭐 상관없어요. 예, 두 달 연속으로 좀 둔화되는 것이 보여야지 어떤 우리가 보는 금리, 그러니까 우리는 금리가 인하되길 지금 바라고 있고 그럴 것이다라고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그러면 그때서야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조금 더 맞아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그 흐름이 나오면서 티엠에프가 반등을 했을 때, 예, 주가가 빠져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동안 어떻게 보면 비이성, 비이성적으로 예, 상승했었던 미국 시장이 좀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는 티엠에프는 예, 결국은 홀딩하고 있다가 지금도 이제 질문해요. 제가 계속 몰빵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몰빵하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 내 수익률이 확, 확 바뀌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이 딱 나오니까 예, 좀 이렇게 나오고 싶어가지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은 첫 번째 금리 인하 타이밍이 딱 만들어지고 그 금리 인하가 이루어졌을 때 상승폭이나 움직임을 보게 된다라 그러면, 그러면 그때서야 이제 목표가 나오지 않을까. 그 흐름이 나왔을 때 제가 꼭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갭하락 출발을 해가지고 결국은 예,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계속 밑에서 양봉을 보이다 보니까 이천칠백팔십이를 다시 탈환해가지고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 그런 갭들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늘 이야기 드리지만 고점이라 여겨지는 부분에서 갭으로 뛰어다니는 행태는 예, 전혀 우리에게 유리한 형태는 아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제 아우 그래도 역시 우리 시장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센데 라는 인식을 예, 과연 이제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주는 건지 속임수로 주는 건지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위치상으로 봤을 때도 그런 흐름들이 별로 좋지 않다. 고가 놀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어떤 뉘앙스를 보이고 있다. 뭐 그런 것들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이렇게 버티는 코스피에 비해서는 예, 코스닥 흐름은 완전히 꼬여있죠. 특히나 이번 달 들어서 대놓고 공매도들이 활개를 치면서, 우리는 분명히 한시적 공매도 금지라는 어떤 제도상의 어, 제약 하에 있는데 실제로는 예, 외국인들은 마음 놓고 치고 있는 그런 형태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예, 전혀 옴싹달싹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 상승에 힘입어가지고 어, 갭상승 후에 움직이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더니 결국은 계속 밀려내리다가 종가 저가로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결국은 그쪽이 살아나야지 코스닥은 전체적으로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어떤 공정한 수급에 있어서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게 맞다 틀리다 이야기하기가 참 어렵다. 예, 그 정도로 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유월 마감인데 유월 마감의 어떤 수급구조나 방향성 자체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지난번에 동시 만기처럼 예, 고만고만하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뭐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겠고, 어, 그나마 이제 방향성을 정하면 매도 우위보다는 수급적 구조로는 매수 우위로 끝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예, 추세전환을 만들고 딛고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고 있죠. 뭐 오늘도 이게 크게 이탈해 보이진 않습니다. 어떤 수급적인 뭐 큰 이벤트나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으면 모를까, 전반적으로 이 흐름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시계열상으로도 예, 아직은 아니다라고 그랬죠. 예, 그런 모습들을 인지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일봉상으로 흐름으로 봤을 때도 예, 다시 쌍봉을 만-, 최소한 쌍봉을 만드는 형태로 올라오고 있고, 우리는 예, 저 흐름의 이탈만 본다. 벌써 이십 평이 이 갭자리 위로 와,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전의 흐름에 비해서 각도가 더 좋아졌죠. 음, 말 그대로 진짜 강하다라는 겁니다. 각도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이탈하기 전까지 우리가 미리 예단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한다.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TMF 잠깐 이야기 드리면, 뭐 이렇게 좀 밀리고 뭐 한다라고 그래서 이것들을 고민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거나 방향성은 유지가 되고 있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느냐 마느냐의 차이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흔들림을 주식시장에서 견디지 못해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서도 그러고 있다라 그러면 예, 이 시장 떠나야 된다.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예, 백이십 평 계속 밟고 가고 있고 이천칠백팔십이를 예, 다시 살아나고 있죠. 이런 모습들은 그러니까 나빠 보이진 않는데, 결과적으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자꾸 매수를 꼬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갭하락해가지고 양봉 보이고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러다가 갭하락해서 음봉 보일 때 외국인들은 빠져나가고 개인들이 들어오는 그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혹여나 내가 지금 그런 패턴에 걸려들지 않는지 반드시 주의하면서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계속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물론 시가총액에서 많이 차지하기도 하지만 이차전지로 수급이 돌지 않으면 다른 종목들은 지금 구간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 예, 지수를 돌리려고 그러면 결국은 이차전지가 살아나야지 다시 팔백이십구 라인을 디디면서 단기 또 쓰리바닥을 만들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연 공매도들이 그런 흐름들을 열어줄지, 예, 우리는 그런 흐름들 체크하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LUNCH BOX가 없는 금요일입니다. 참고하시고 저는 내일, 예, 토요일 기관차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루 잘 보내시고 저는 네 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